여러분, 오늘은 불닭 주스, 아니 죽, 불닭, 불닭 죽을 해볼 거예요. 아, 플레이콘, 빨간 색깔 플레이콘이 별로 안 남았어요. 여러분, 제가 말할 게 있거든요. 제가 어떤 음식을 했는지 까먹은 거예요. 근데 제가 똑같은 음식을 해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알았죠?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친구가 샤인머스켓 모찌랑 이, 이 메뉴는 친구가 추천해 주는 겁니다. 불딸죽을. 그리고 제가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모찌를 처음 만들잖아요. 근데 제가 모찌를 처음 만들어봐요. 하하하. 그래서 유튜브에서 따라 보고 배웠는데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밀가루가 엄마한테 없다고 해서 엄마가 진짜로 과격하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아, 근데 요즘 밀가루 비싸나요? 이따 엄마한테 물어봐야겠어요. 응? 헐, 여러분, 저 큰일 났어요. 제가 불딸 주스를 만들려고 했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하고 올게요. 짜잔요. 다 만들었죠. 일단은 음, 샤인머스켓 모찌를 이 숟갈 이따 만들고, 일단 추루를 먼저 데리고 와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었어? 네, 맛있어요. 아, 먹다 흘리면 어떡하니? 됐다. 얘가 칠칠 맞아가지고.
어, 이거 조금이 안 먹었다. 음, 음, 많이 먹었다. 자, 이제 마지막 불딸 주스가 맛있나봐요. 아니, 죽, 불딸죽이 맛있나봐요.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맛있다고 하네요. 짜잔, 다 먹어서 이제 샤인머스켓 모찌를 만들어 주려고요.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조금 길 거예요. 근데 지금 분홍이가 아프대서 약이랑 이거 샤인머스켓 모찌를 조금 먹이려고요. 그래서 두 스푼 넣어줬습니다. 음. 흐흐흐. 아니, 분홍이도 뭔 감기에 걸린다고요? 색깔이 좀 흐릿해요. 하하. 제가 요즘 영상을 안 찍었나요? 많이? 헤헤헤. 이게 모찌를 만들려면은 또 클레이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클레이 없이 만드는 방법을 알아요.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메론 모찌 아니에요? 짜잔. 감상 타임.
감상 타임이 끝났습니다. 잘 즐기셨나요? 여러분, 제가 이거 좀 으깨고 올게요. 짜잔, 다 만들었습니다. 오오오오오. 넘어오시면 안 돼요. 짜잔, 여러분. 맛있겠죠? 근데 먹으면은 아야, 배가 아야, 배가 잘 꼬닥 꼬닥 할 수 있어요. 응. 근데 이게 모찌를 만들려면은 좀 밀가루가 많이 필요하대요. 꾸덕하게. 틱, 티디 틱, 티디 티디. <clears throat> 지금이 몇 시냐면요. 안 알려줄 거예요. 헤헤. 모찌 맞겠죠? 뭐, 모찌 마, 맞아요. 이제 이거를 싹 집어서 짜잔, 동글게 만 다음에 짜잔, 여기 원래 밀가루도 들어가야 됐었는데, 어? 잠깐만요. 이거 토깽이 것도 잘하면 만들 수도. 이거 잘하면은 남아가지고 토깽이 거를 줄게요. 토깽이 거, 추루 거, 이거 분홍이 거 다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이제 분홍이 알약을 먹여야 돼서 알약이 좀 써서 알약을 좀 먹이고 청포도 모찌를 해주려고요. 저 근데 모찌 처음 만드는데 완전 잘만들었죠. 근데 모찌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하하하. 자, 이제 실험 먼저. 와, 이게 뭐예요? 모찌야, 모지, 모지, 끼모지. 와, 먹음직스럽다. 어머머머머머. 어, 잠깐, 안 보이네, 화면에. 아, 맛있어요. 더 주세요. 아, 이제 없어. 가, 가. 토깽이 꽁. 토깽아, 미안해. 너 거는 너무 작단다. 괜찮아요, 토깽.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맛있다! 마지막 우리 분홍이. 분홍이 이거 먼저 먹고. 음, 음, 너무 싸! 예! 너무 싸, 싸. 쓰다구. 아니, 이거 먹어. 음, 다른 모찌를 한번. 아, 잘 먹었다. 자, 그럼 다들 인사. 하나, 둘, 셋. 어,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